안녕하세요. 치위생과 2학년입니다. 치과 실습하러 가는데 팁! 1년차 치과위생사 꿀팁 알려주세요. 선임들한테 이쁨 받는 법? 일단 뭐 당연히 인사 잘 해야 되고, 약간 선임들한테 이쁨을 받으려면은 그 사람들마다 달라요. 업무적인 일의 센스를 중요시하는 사람이 있고, 그래 뭐 1년 차니까 당연히 일 못하는 건 당연한 거지. 근데 좀 태도가 예뻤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저는 약간 좀 태도를 중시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선배가 뭘 알려준다 라고 하면 되게 귀 기울여서 경청하는, 그러니까 다 경청을 하겠죠 당연히. 선배가 이야기하는데 뭐 안 듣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. 그 중에서도 이제 태도라는 게 있어요. 똑같이 들어도 그냥 아, 뭐, 네, 그냥 이렇게 뭐 약간 멍 때리듯이 듣는 사람이 있고, 뭔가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막 종이에도 받아 쓰고, 막 눈도 마주치고, 막 진짜 약간 눈 반짝반짝 하면서 막, 아, 네, 아, 음, 하면서 약간 이렇게 리액션을 하면서 막 받아 쓰면서 듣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럼 당연히 받아 쓰고 내 눈에 막 마주치고 막 눈을 빛내면서 듣는 친구들한테 더 시선이 가게 되거든요. 똑같이 나한테 뭘 물어보더라도 다짜고짜 선생님 근데 막 이거 뭐예요? 이렇게 물어보지 말고 그 사람이 지금 나한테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여건이 되는지, 죄송하지만 지금 시간 좀 되실까요? 궁금한 게 있어서요 하면서 이제 여쭤보고, 만약에 내가 분명 이거를 한번 들었었어, 나한테 알려줬는데 당연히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잖아요. 절대 치과일이라는 게 한 번 알려준다라고 해서 내 머릿속에 박히는 게 아니니까 막 두 번, 세 번 물어보게 되거든요. 그렇게 될 때에도 저번에 알려주셨는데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서 너무 죄송한데 한 번만 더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 그렇게 할 때는 무조건 받아 적어야죠. 아, 네, 꼭 기억하도록 할게요. 그런 한마디씩 그냥 다짜고짜 이거 왜요? 왜 이렇게 하는데요? 아, 쌤 이거 왜 그래요? 그냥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 그냥 좀 더 정중하게 예의 바르게 감사합니다. 그냥 이런 가장 기본적인 인사들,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고, 그리고 알려준 거는 안 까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까먹었거든요. 그래서 꼭 필기구랑 수첩을 챙겨서 섹션을 나누는 게 좋아요. 외과면 외과, 사랑니, 치주치료랑 관련된 거, 신경치료 관련된 거, 상차림 같은 거 준비물 따라락 적고, 술시, 기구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것들 알아두면 좋고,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서 저 선생님 만약에 신경치료를 해, 첫 신경치료를 한대요. 그럼 뭐가 있어야겠어? 그거에 따른 준비물이 있겠죠? 차트를 봤을 때, 아, 이 사람이 오늘 신경치료를 진행을 하네? 선생님한테 미리 물어보고 세팅을 해도 되고, 아니면은 내가 상차림을 못하면은 그냥 가져다만이라도 놔서 선생님이 하기 좀 편하게 그렇게 하는 게 센스겠죠?
저도 막 그렇게 센스가 좋은 1년차는 아니었었어요. 저는 센스가 좋은 1년차는 아니었었고 태도가 좋은 1년차였어요. <laughs> 인사 열심히 하고. 근데 1년차는 그건 것 같아. 아무리 인사를 열심히 해도 늘 이야기가 나오는 게, 아니 이번 1년차 왜 이렇게 인사를 안 해? 이 소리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. 그래서 인사를 할 때도 뭐 하나 팁이 있다면은 그 사람 이름을 붙여서 인사를 하세요. 예를 들면은 수지쌤 안녕하세요, 채토쌤 안녕하세요, 바나나쌤 안녕하세요, 수빈쌤 안녕하세요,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서 이야기를 하고, 왜냐면 내가 지나가면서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을 때 저 사람이 못 들었을 수도 있거든요. 치앙님은 인사를 했어요. 안녕하세요 분명히 아까 인사를 했는데 나는 못 들었어. 내 입장에서는 쟤는 왜 사람을 봤는데 인사를 안 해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도 1년차 때 그게 너무 억울해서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했는데 나랑 딱딱딱 눈이 안 마주치는 사람이 있으면 이름을 불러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. 아, 누구쌤 안녕하세요. 아니면 톡톡 쳐서 누구쌤 안녕하세요. 누구 실장님 안녕하세요. 이런 식으로 이름을 다 하나하나 하나 불러가면서 인사를 했거든요. 저 사람이 내가 싫어서 인사를 씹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뭘 하고 있거나 멍 때리거나 핸드폰을 하거나 하면서 그냥 내가 인사하는 걸 그냥 못 들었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누군가의 뒤통수에 인사를 한다, 옆모습에 인사를 한다, 이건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은 못 들었다고 하면 그만이야. 저 사람이랑 나랑 눈을 마주치고 인사를 하는 게 인사예요. 저 쌤이 아니 쌤은 왜 이렇게 인사를 안 해? 라고 했을 때 저 아까 인사했잖아요. 이렇게 따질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는 꼭 눈 마주치고 이름 부르면서 인사를 하세요. 그게 본인한테 제일 좋은 인사입니다.